네, 안녕하십니까. 자, 하이드로 리튬이 드디어 바닥에서 뭔가 내용들이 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수급들도 들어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리튬 가격이 좀 심상치 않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뭐 이 리튬 가격이 뭐 올라봐야 거기서 거기 아니냐, 어차피 바닥 찍었고 여기서 뭐 올라가봐야 또 예전처럼 큰 상승이 나오지는 못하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리튬 관련해서 사업을 열었던 기업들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진짜로 리튬을 어, 채굴을 하고 가공을 하는 기업들은 몇 군데 없었어요. 하이드로 리튬은 그나마 어, 이 리튬 플러스라는 또 자회사가 있기 때문에 어, 이쪽에서는 진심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최근에는 그와 관련해서 또 적극적인 뭐 영업 활동이라든지 이 엠오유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지금 엄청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것도 국내가 아니라 국외에서, 해외에서 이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이 어, 많이 빠졌지만 지금부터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 그리고 조만간에 올라갈 내용이 숨겨져 있는데 요 내용을 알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좀 수익에 어, 가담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내용 보시면은 하이드로 리튬 주가 뭐 전일 하락 후 다시 올라가고 내려갔다 올라가고, 자, 가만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차트가 조금 이제 눌려져 있어서 그렇지 바닥을 계속 올라가는 모양새입니다. 보시면은 한 단계씩, 그쵸? 요걸 좀 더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한 단계, 한 단계, 그 다음 또다시 한 단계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이시죠? 어, 이전에는 사천 원대, 오천 원대, 육천 원대, 지금 칠천 원대에서 팔천 원대 딱 나와 있잖아. 그쵸? 자, 그러면은 어떤 내용으로 지금 이렇게 만들어 가느냐. 지금 보시면은 리튬 가격대도 바닥 찍고 돌아섰습니다. 이월 이십칠일 이후에 삼월달 올라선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보통은 가격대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 지금 가격대 이 리튬 가격이 오른 거에 비해서 별로 못 올랐어. 왜? 일단은 리튬 관련된 종목들이 검증되지 않은 기업들은 이제 리튬 관련주로서 올라가지도 않아요. 테마주로서. 근데 하이드로 리튬 뭐 하고 있다고? 보세요. 코윤주 그룹이라고 튀르키예 어, 터키 기업인데 염호 리튬 추출 사업까지 엠오유 지으면서 해외 염수 리튬 자원 확보 교두보까지 마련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요거를 가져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하이드로 리튬이라고. 그리고 리튬 플러스 통해서 이런 부분까지 또 진행을 하고 가공 그리고 추출하는 부분들까지 전부 다 진행을 해야지 어찌됐거나 가격 경쟁력 면에서 싼 가격에 리튬을 추출해서 또 매진을, 마진을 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싼 가격에 우리가 만들어냈어. 그러면 싼 가격에 만들어내서 비싼 가격에 팔면은 그만큼 회사 매출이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고. 아직 나온 내용이라고는 뭐 튀르키예 이 코윤주 그룹이랑 뭔가 한다 요 내용밖에 없는 건데, 사실 이것보다 더 큰 내용들 또 나올 겁니다. 어 근데 요 내용들 아직까지는 기사화 되지는 않았고, 어 해외 외신이라든지 리포트 통해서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들 그리고 매매 가격대들, 어찌됐거나 우리가 만원대, 이만원대에서 사셨던 분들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저한테도 아직도 하이드로리튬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자, 근데 분명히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둘 중 하나입니다. 가격대 올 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우리 평단가를 낮춰서 올라가는 속도와 내려온 속도를 맞추면은 아무래도 이만 원에 샀던 사람도 지금 칠천 원대 사면은 평단가 만 오천 원, 만 사천 원까지 내려오겠죠. 그럼 만 사천 원 넘어가면은 회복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럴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매매 대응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거나 지금부터 어, 저점 내려올 때 매수를 하고 고점 올라가게 되면은 매도를 해야 되고 그에 맞는 정보가 나올 겁니다. 내용들. 요게 기사화 되면은 분명히 주가가 이미 급등하고 난 뒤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도 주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지수는 빠지는데 오르고 있잖아요. 하이드로리튬. 오르는 이유가 전부 다 있습니다. 근데도 혼자서 망설이고 계시면 될까요? 나중에 지수 오르고 주가 뭐 종목들 다 오를 때 매수하면 남들 다 살 때 사는 거기 때문에 수익을 크게 보기도 힘들어요. 그만큼 매도하고 나오기도 애매한 자리고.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을 하나씩 짜가야 된다고. 지금 이렇게 눌려져서 그렇지 벌써 사천 원에서 칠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벌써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올랐어요. 어떻게 보면은 바닥에서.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디테일을 챙겨가셔야 여러분들이 수익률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가는 건데 그게 안 되니까 힘들게 힘들게 매매가 된다고. 자, 그래서 팔이팔구 오공팔오 이번에야말로 리튬 종목으로 나는 수익을 꼭 그려내고 말겠다. 간절하신 분들 많으실 거 압니다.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전부 다 대응 전략과 함께 실시간으로 내용들 나오는 거, 리포트 나오는 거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가지고 이번만큼은 최고점에서 매도하셔가지고 하이드로 리튬으로 최고의 수익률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